암 주요 치료비의 트렌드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십 년 한정 보장이 아니라 만기까지 쭉 보장받을 수 있는 새로운 암 주요 치료비가 출시된 겁니다. 오늘은 실제 설계안을 기준으로 이 상품이 기존과 어떤 점이 다른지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선생입니다. 오늘은 기존 암주요 치료비와는 확실히 차별화된 새롭게 출시된 암주요 치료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험 상품은 시간이 지날수록 꾸준히 개선되고 고객의 니즈에 맞춰 새로운 담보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보험선생팀은 매달 각 보험사의 변경사항을 면밀히 분석해서 그 중에서도 정말 괜찮은 상품만 선별해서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암보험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건 아마 암 진단비일 겁니다. 암 진단비는 말 그대로 암 확정 진단 시 가입 금액을 한번 지급받고 보장이 종료되는 담보입니다. 예를 들어 일반 암 진단비 오천만 원을 가입하고 위암 진단을 받으면 오천만 원을 지급받고 해당 담보는 소멸됩니다. 물론 보장은 확실하지만 최초 일 회 지급이라는 한계가 있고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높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암은 한 번 치료로 끝나지 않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진단 이후에도 항암 치료, 수술, 방사선 치료 등 지속적인 치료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진단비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기존 암 진단비를 더 보강하고 싶어도 연령이 높아졌거나 병력이 생긴 경우라면 보험료가 부담되거나 아예 인수 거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이 바로 이런 공백을 메워줄 수 있는 암주요 치료비 담보입니다. 특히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암주요 치료비는 기존처럼 십 년만 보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만기까지 보장을 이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즉, 기존의 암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도 비급여 중심의 주요 치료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보완 수단으로 매우 적합한 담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암 진단 이후에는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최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중입자 치료, 비급여 표적 항암 약물 치료, 그리고 로봇 수술 같은 최신 암 치료 기술들 말입니다. 이러한 치료법들은 부작용을 줄이고 치료 효과와 예후 측면에서 분명 유리한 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비용입니다. 암 치료를 단순하게 구분을 하면 급여 치료, 비급여 치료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급여 치료는 국민건강보험이 적용되기 때문에 본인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을 겁니다.
반대로 비급여 치료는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없어서 경제적 부담이 훨씬 커지게 될 겁니다. 바로 이런 현실을 고려해서 실제 치료 과정에서 필요한 실질적 보장을 중심으로 설계된 보험이 바로 이 암주요치료비 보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A사에서 새롭게 출시한 비급여 암치료 특화 보험으로 급여 치료는 제외하고 실제 부담이 될 수 있는 비급여 영역만 집중 보장하는 실속형 보험입니다. 이번 설계안은 삼십 세 여성, 상해 일 급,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 조건입니다. 월 보험료는 이만 원대로 비교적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보험입니다. 우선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고 치료를 목적으로 비급여 또는 전액 본인 부담 수술을 받게 된다면 이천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항암 방사선 치료나 항암 약물 치료를 받는 경우에도 이천만 원이 지급됩니다. 실제 병원에서 진료비 영수증을 받아보시면 항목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급여, 급여 중 전액 본인 부담, 비급여. 이 중에서 전액 본인 부담이나 비급여 항목으로 진료를 받으셨다면 치료 목적에 따라 보험금 청구가 가능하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기존의 암진단비가 최초 일회성 지급으로 끝났다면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암주 치료비는 실제 치료가 발생했을 때마다 연간 일 회 한도로 반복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현실적인 치료비 부담을 크게 덜어주는 보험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보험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기존에 판매됐던 암주 치료비 특약은 보장기간이 최대 십 년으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즉 십 년이 지나면 더 이상 보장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A사의 암주 치료비는 다릅니다. 십 년 제한 문구가 전혀 없습니다. 즉 만기인 구십 세까지 매년 일 회 한도 내에서 반복적으로 계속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린 암주 치료비의 새로운 트렌드, 핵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십 세의 위암으로 치료를 받고 완치가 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 뒤 육십 세에 또 다른 암이 발병해서 비급여 항암 치료를 받는다면 어떨까요? 기존 상품이었다면 이미 십 년이 지나 보장이 끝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상품은 만기까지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에서의 장기간 암치료 대비가 가능한 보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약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치료 시 이천만 원 추가 보장, 유사암 진단 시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 보장, 즉 사백만 원 지급, 중입자 치료 시 오천만 원 보장되는데 국내, 해외 치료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A사는 항암 호르몬 치료까지 보장을 해줍니다. 치료 방식이 다양해지고 있는 요즘 보장 범위가 이렇게까지 확장된다는 건 분명한 차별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합리적인 보험료로 실질적인 암 치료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검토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암 주요 치료비에 대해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내 보험료는 실제로 어느 정도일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보험선생팀 전문 상담진이 맞춤형 설계와 꼼꼼한 비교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알찬 보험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